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마다 주역으로 당신의 신축년 운세를 읽어주는 금요일의 시스터홍입니다. 구독, 좋아요. 이번 영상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생이면서 올해 사십구 세가 되시는 소띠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주역은 모두 양력 기준이고요. 총운 읽어드릴게요. 처음부터 모든 일이 완벽하게 될 수는 없는 법. 천리길도 한 걸음씩이니 차근차근 계획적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세요. 부부 사이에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너무 자기 고집을 부려 어려움을 겪게 되니 남의 말도 들을 줄 아는 여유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각 세부적인 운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서의 운세의 기본적인 해설은 포괄적인 의미에서 해석된 것으로 단순히 된다, 안 된다 라는 명제로 결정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귀하의 마음 자세가 당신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근간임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좋은 때를 만났을 때 이를 기회로 도약과 약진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안 좋은 운을 만났을 때에는 자신을 한 번 더 돌이켜보고 점검하면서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지침서로서의 활용이 바람직하십니다. 주역으로 보는 당신의 전체적인 운세입니다. 소망운입니다. 동서남북 모두가 막혀 답답하니 얻으려 해도 얻을 수 없고 구하려 해도 구할 수 없으니 시기가 좋지 않아 보입니다. 사업운입니다. 여건이 좋지 않으니 자중하세요. 노력하여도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없으리라 보입니다. 최선의 방법은 현 상태를 유지하는 데 더욱 힘쓰는 게 좋겠습니다.
시험운입니다. 가정환경이나 지위가 높은 사람은 여건이 좋아서 성공할 것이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낙방하리라 봅니다. 혼인, 애정운입니다. 두 사람이 화합하지 못하고 서로가 자기 고집만 부리니 상대의 마음을 살펴볼 그런 여유가 없어서 어렵겠습니다. 출산운입니다. 아기를 갖긴 어렵겠고 만약 아기를 갖는다 하더라도 산모가 약하니 몸에 해로우리라 봅니다. 매매운입니다. 때가 아직 되지 않았으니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마음만 가지고 성사시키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소송운입니다. 상대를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상대방도 귀하 쪽에 대한 그런 파악을 이미 하고 있어 막강합니다. 여행운입니다. 한때 영웅심이나 자만심으로 인해 병을 얻어 돌아올 것이니 조금만 자제한다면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물운입니다. 서북쪽 깊은 곳에 감춰져 있어 찾기가 쉽지 않을 것이나 친구 등의 도움을 받는다면 찾는 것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건강운입니다. 오래된 지병이나 혹은 고질병을 앓게 되니 꾸준히 치료하는 인내와 기다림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직업운입니다. 아직 사업이나 취직의 기반이 튼튼하지 못하니 조금 더 기반을 다진 후에 시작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대인운입니다. 이동의 의미가 있으므로 거처를 알기는 쉽지 않을 듯 보입니다. 출행이니 마음을 바꾸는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생 신축년에 사십구 세가 되시는 소띠 여러분들의 달달이 운세를 읽어드릴게요. 지나간 달은 그냥 재미로 들어주세요.
일월달의 운입니다. 외로운 기러기가 짝을 만나고 꽃이 봄을 만나는 격입니다. 다만 시일이 좀 걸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얼굴이 찌푸려지겠으나 나중엔 웃으, 웃으니 운수가 차차 돌아오리라 봅니다. 수고를 해도 얻지 못하니 이 신수를 어찌할까? 옛것을 지키고 안정을 취하면 사람이 도와줄 것입니다. 이월달의 운세입니다. 몸도 허약한데 마음마저 갈 곳을 잃고 허전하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 이런저런 일을 모의해 보지만 뜻대로 풀려나가지 않아 선뜻 시도하기가 어렵겠습니다. 헛된 일에 참여하여 일심만 고단하고 이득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적은 이윤이라도 옳은 일에 나서는 것이 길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달의 운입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사람을 대함에 있어 신의를 갖고 대하게 되고 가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평온한 때가 될 것입니다. 하고자 하는 일도 주위에서 서로 도와주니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겠습니다. 사월달의 운입니다. 옳지 않은 일을 이루려고 하면 어렵기만 하고 후회만 남을 것입니다. 재수는 타인이 잘 되는 것이 내게 부러울 뿐이니 답답하겠네요. 비록 승진을 하더라도 높은 자리는 안 되니 욕심을 좀 버리시길 바랍니다. 오월달의 운입니다. 역경과 시련이 귀하의 출세길을 가로막고 있고 도와주던 이들도 하나 둘씩 떠나고 나니 외로움과 고통에 한숨만 쉬는 그런 형상입니다. 태평한 세월은 귀하의 속사정을 알아주지 못하네요. 유월달의 운입니다. 객지에서 오랜 고생 끝에 금이 환향하는 그런 운세입니다. 재물도 모을 만치 모았으니 호화로운 삶을 꾸려나가며 가족들과 기쁨을 같이 만끽하겠습니다. 관직에 나서게 되며 그 명예가 모든 이가 부러워하는 그런 자리니 몸가짐에 주의해야 하는 부담감은 좀 가져야겠네요. 칠월 달의 운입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일들을 꾀해보도록 하세요. 이득이 많이 따르게 될 터이니 과감하게 추진해 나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춥고 힘들었던 시절은 지나가고 따뜻한 세월을 만나게 되니 모든 일이 새롭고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귀하의 기량을 최대한 펼쳐보도록 하세요. 팔월 달의 운입니다. 우유부단하게 남이 하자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면 실속이 없게 될 것입니다. 본인의 의지를 확고히 하고 뜻을 세워 열심히 하면 큰 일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구월 달의 운입니다. 앞뒤 생각 없이 함부로 나아가면 반드시 흉하고 궁해지리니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실천에 옮기세요. 사람들과의 마찰이나 충돌을 피하고 자신의 내적인 성숙에 시간에 투자하세요. 훗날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시월 달의 운입니다. 일이 잘 안 풀릴 때이니 조급한 마음을 갖지 말고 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뜬 소문에 신경 쓰지 말고 중심을 잃지 마세요. 모든 일이 나쁘게만 되니 계획한 일은 뒤로 미루고 좋은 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십일월의 운입니다. 성품이 온후하니 주위 사람들이 귀하를 모르는 이가 없는데도 기회를 얻지 못해 출세가 더딜 것으로 보이고 뜻대로 세상사가 돌아가지 못해 한때 시대를 한탄하기도 하나 좌절하거나 주저앉지는 마세요. 참고 견디면 좋은 세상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십이월의 운입니다. 몸도 허약한데 마음마저 갈 곳을 잃고 허전하기만 합니다. 이런저런 일을 모의해보지만 뜻대로 풀려나가지 않아 선뜻 시도하기가 어렵겠습니다.
헛된 일에 참여하여 일심만 고단하고 이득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이며 적은 이윤이라도 옳은 일에 나서는 길이 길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홍언니 인생학당 잠시 쉬어갈까요? 당신이 만약 예술가처럼 창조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너무 자주 뒤를 돌아봐서는 안 된다. 당신이 무슨 일을 했든지 그리고 당신이 누구였든지 간에 그것들을 내던져 버릴 수 있는 의지를 가져야만 한다. 스티브 잡스의 명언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린 아이들도 이름은 알고 있는 스티브 잡스의 성공 명언을 읽어드렸는데요. 우리도 지금 이 순간부터 어, 지나간 일을 뒤돌아보며 후회하면서 사는 것보다 더 당당하게 자신 있게 내일을 아주 멋지게 설계하는 멋진 내가 되자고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요. 홍인연법, 사주, 명리, 홍당사주, 수리 홍매화 등등 여러가지 교육을 하고 있어요. 홍언니 인생학당은 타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상담과 재능 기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사주는 전통사주가 아닌 현 시대에 걸맞는 현대식 사주명리와 타로를 접목해서 상담에 깊이를 더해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담을 진행하면서 막힘이 있거나 쪽집게 상담을 하고 싶은 분들, 배움에 목마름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고 힐링해주는 모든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명과 작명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가슴속 응어리가 있다면 혼자서 끙끙거리지 말고 언제든 두드리세요. 당신만의 대나무 숲이 되어드릴게요. 모든 상담은 비밀 유지 원칙을 하고 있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답니다. 신축년 주역으로 보는 운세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또 올게요.